일요일날 짐이 빠지고 어제 가스관 공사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남아있는 잔짐들 철거할 것들이 있거든요. 뭐 카운터라던가 앞에 있던 장식물들 굉장히 많았어요. 의자가 여기 가득 있었는데 벌써 거의 다 뺐네요. 오랜만에 양중을 했더니 허리가 욱신욱신하네요. <laughs> 공사가 끝날 때까지 외부에서 볼 수 없도록 막아놨고요. 지금 바로 옆집에도 동일한 함바집이 있어요. 경쟁이 아마 될 것 같은데 당연히 음식점 때문에 첫째 맛이 있어야겠죠. 사장님이 전라도 분이신데 정말 맛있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남은 건 이제 인테리어입니다. 옆집을 보니까 잘 해놓으셨는데 그거 못지않게 저희가 좀 더 돋보일 수 있도록 그런 환경으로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터가 목공이 완성이 됐습니다. 엠디로 목공을 떠놨고요. 자, 가장 먼저 나오는 곳은 배식대 앞이죠. 여기는 템바보드 시공을 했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사각 리브보드라고 하는데요. 소방 안전 규정에 적합하게 방염 인테리어 필름으로 마감된 보드고요. 방염이 되지 않은 일반 목재라던가 엠디 이걸 했다가는 바로 소방법이 걸리죠. 식당에서는 특히 소방 방염 굉장히 중요합니다. 디자인과 소방 법규까지 모두 충족시키는 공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상공뿐만 아니라 가정 인테리어 하실 때 실내 벽이라던가 거실 이런 데서도 이렇게 포인트를 주기도 합니다. 이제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요즘 아니라 벌써 시작이 됐죠. 특히 이 조명과 맞물려서 좀 더 돋보이는 게 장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기둥이 두 개가 있었어요. 기둥에다가 도장만 하면 좀 밋밋할 것 같아서 전체 합판 대고 석고 치고 월포티 한 다음에 뿜칠로 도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wainscoting이죠. Wainscoting이라는 거는 여기 이렇게 네모나게 몰딩으로 해서 장식을 한 겁니다. 실내벽에 이렇게 사각 프레임 형태로 몰딩으로 장식하는 인테리어 기법 중에 하나죠. 사실 유럽이나 해외에서는 이 wainscoting이 굉장히 대중적입니다. 식사를 하시는 분들에게 좀 더 아늑하고 편안한 느낌으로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사실 요즘 보면 아파트나 인테리어를 하실 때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많이들 하세요. 자, 바닥 공사는 양생한 데만 한 칠 일 정도 걸렸을 거예요. 예전에 실제로 저희 점주님이 함바집 앞전에 여러 번 하셨어요. 하실 때 현장 근로자분들이 오고 가다 보면 작업화에 막 흙이나 막 진흙이나 이런 게 막 밟고 들어오다 보면은 이게 금방 훼손이 되더라고요. 저희가 물론 공사했습니다. 데코 타일 같은 경우는 좀 물에 약하기 때문에 들뜨게 되고 박리가 나타나고, 타일 같은 경우는 작업자분들이 이렇게 메고 있던 멜빵이나 공구 같은 걸 놓고 올 때 그냥 팍팍 깨지는 걸 보셨대요. 그래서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이제 일 차 몰타를 해서 수평을 잡고 에폭시 투명으로 좀 더 고급스러운 효과를 연출을 하였습니다. 카운트 이런 것도 짜고 펜던트 등으로 카운트는 이렇게 위에 마감을 해놨는데, 사실 그게 그렇게 뭐 크게 중요한 공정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오후에 집계하고 들어오는데 조명 쪽에 하나가 안, 안 들어온 게 있어요. 이걸 빨리 잡아야겠네요. 저희가 보냈던 화환도 여기 비치되어 있습니다. 자, 오픈이 됐어요. 화환이 많이 와 있네요. 여기 함바 식당이고요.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셀프로 라면을 드실 수 있는 셀프바가 있고 토스트까지 준비되어 있네요. 계란을 셀프로 드실 수 있는 곳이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인테리어는 다 잘 끝났습니다. 제가 몇 석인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대략 봤을 때는 동시에 한 백 석까지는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간접등으로 포인트를 줬고, 천장의 마감재는 텍스인데 전체적으로 도장을 저희가 한 번 더 입혔어요. 반찬 한번 볼까요? 우선 샐러드 있고요, 갓김치도 있고 파김치도 있고 묵도 있고 두부도 있고, 아, 고기도 있네요. 닭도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일 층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깔끔합니다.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저희가 공사해서 그런 게 아니라 대체적으로 깔끔해요. 조명은 downlight를 트윈으로 해가지고 포인트를 줬고요. 식당 앞에는 따로 또 조명을 어, 설치를 했습니다. 음식이 좀 더 맛깔스럽게 <laughs> 보여야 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도 가격이 칠천오백 원밖에 안 합니다. 가족분들이랑 같이 오셔서 외식하셔도 제가 볼 때는 모자람 없이 맛있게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